김현태 칠공칠 전 단장은 계엄 초기 용산 국방부 앞에서 기자회견을 하기도 하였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내란 재판을 받은 후 좌측 세력들에게 마음이 들지 않은 결과 파면을 당하여 큰 슬픔과 충격에 빠져 있던 중 국민들의 격려, 지지, 후원에 힘입어 용기를 내어가는 중에 있습니다. 성경 잠언 이십팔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악인이 득세하면 사람이 숨고 악인이 패망하면 의인이 많아진다는 말씀처럼 지금은 종북 종중주의자들이 대세인 듯하여 진실을 말해야 할 장군들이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이고 있으나 멀지 않아 악인들이 패해 의인들이 많아질 날에 이를 것이고 그럴 때에 김현태 단장과 같은 분들이 크게 영광을 받게 될 것입니다. 다음은 윤석열 대통령 십이삼 계엄과 관련하여 재판을 받고 있는 칠공칠 특임단장 김현태 대령이 밝힌 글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애국 시민들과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사일부터 직무 배제되었음을 언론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휴일인 삼월 삼일 홀로 부대에 들어가 짐을 싸고 부대원들에게 고별사만 남긴 채 쓸쓸히 부대를 떠나야 했습니다. 억울했습니다. 언론은 막혀있고 군은 외면했습니다. 현역 신분으로 할 수 있는 행동은 매우 제한적이었습니다. 그래서 평소 하지 않던 에스엔에스인 페이스북을 해보기로 했고 삼월 사일부터 그동안 고마웠던 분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몇 가지 게시물을 올렸습니다. 그 후 저는 일부 언론 공격과 악플로 인해 페이스북마저 그만둬야 했습니다. 그렇게 일 년 가까운 시간이 흘러 파면이 되었고 용기 내어 다시 페이스북에 억울함을 국민께 호소드리기 위해 입장문을 올렸습니다. 이월 이일 현재 페이스북에 글을 남긴 지 삼 일이 지났고 저는 평생 경험해보지 못한 눈물겹도록 감사한 격려와 응원을 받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덕에 지금 이 순간만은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친구 요청에 수락 버튼을 누르고 남겨주신 글에 좋아요를 누르고 한 애국 시민분의 제안으로 X도 다운로드하여 첫 가입하였습니다. 아직 남겨주신 모든 글을 찾아 답변 드리진 못하고 있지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제가 답글 달기를 하기에는 너무 많은 글이라 간단히 좋아요만 누르고 있는 점 널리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든 글은 꼼꼼히 읽고 있습니다. 앞으로 에스엔에스를 통해 애국 시민들과 소통하며 진실을 바탕으로 자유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고 무너져가는 군을 지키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혹시 비상계엄 관련 저에 대해 오해하고 계시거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개인 메일로 남겨주십시오. 정리하여 한 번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특히 군인들께서는 현재 부대에서 비상계엄으로 힘들어하고 계시거나 부당한 억울한 지시를 받고 계시다면 역시 저의 개인 메일로 제보해 주십시오. 제보자를 비공개로 하여 애국 시민들과 함께 군을 바로 세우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지금도 후원 계좌를 통해 많은 분들께서 큰 힘이 되어주고 계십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 일 년간 강제 기소 휴직되어 오십 퍼센트 월급을 받았고 이제 곧 군인 아파트에서도 나가야 하는 상황에서 여러 가지 경제적인 걱정이 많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 이 은혜 잊지 않고 살아가겠습니다. 저의 입장문을 보도해 주신 많은 애국 유튜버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특히 전한길 선생님, 큰 응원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선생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이공이사 십이삼 그날 조작된 내란, 감춰진 진실은 개봉일에 예약하였습니다. 전한길 선생님을 비롯하여 여러 곳에서 유튜브 출연 요청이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법치를 바로 세우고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최전선에서 진실을 알리고 계신 애국 유튜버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어디든 언제든 달려가겠습니다. 민주당은 윤석열 대통령님의 비상계엄을 미리 알고 치밀하게 준비하여 대응하였다는 사실이 조금씩 밝혀지고 있습니다. 저도 공감합니다. 이것은 부정선거와 함께 음모론이 아니며 여러분의 노력으로 조금씩 밝혀지고 있는 진실입니다. 이것을 바로잡지 못한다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은 친북, 친중의 좌경화가 되고 말 것입니다. 소리 없는 전쟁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일 년간 적들의 공격이 있었고 이제 우리가 진실을 무기로 역습하여 승리할 때입니다. 애국심으로 똘똘 뭉친 애국시민 여러분과 함께라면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한미동맹으로 맺어진 세계 최강 미국은 우리를 외면하지 않을 것이라 믿습니다. 서서히 진실을 알아가다. 이공이사 십이삼 윤석열 대통령님의 비상계엄 목적과 의도는 김용현 장관님 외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만큼 보안이 요구되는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곽종근 사령관은 혼자 고민하여 계획을 수립하였고 비상계엄 시 언론을 모니터링하며 부하들을 지휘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스스로 비상계엄 해제 결의안 가결이 추진되자 국회의원들을 막아 방해해야 한다는 추정과업을 설정한 듯합니다. 그 결과 윤석열 대통령님과의 통화 전 일공수 여단장에게 국회의원을 끌어내려는 지시가 내려갔고 예하 대대장들과의 녹취록이 공개되었습니다. 가결 직후 김용현 장관님의 전화를 받은 곽종근 사령관은 윤석열 대통령님과 김용현 장관님을 원망했던 것 같고 이후 김용현 장관님께서 사의하시며 비아포는 녹음이 안 되니 당당히 가라는 말씀을 묵비권 행사하고 무언가 숨겨라는 식의 부정적 의미로 받아들인 듯도 합니다. 이건 제가 십이월 오일경 내가 지난 일 년간 가스라이팅 당한 것 같다. 나를 이렇게 이용하려고 진급시켜 특전사에 보낸 듯하다며 대통령님과 장관님을 원망하듯 하소연할 때 느꼈으며 그 결과 민주당의 회유와 협박에 넘어간 듯 합니다. 당시에는 여전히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군 통수권자였음에도 스스로 배신감을 느껴 등을 돌리는 안타까운 선택을 했습니다. 저는 지금이라도 곽종근 사령관께서 진실의 편에 서주시길 간절히 소망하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그 순간 내란 조작범인 김병주가 십이월 오일 곽종근 사령관에게 전화했고 회유와 협박으로 곽종근 사령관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예상 질문지를 주며 내일 항의 방문 형태로 갈 테니 위병소에서 연락 오면 자연스럽게 나와라, 인터뷰하자라고 했고 공개된 지인의 음성 내용으로 볼 때 거부할 수 없는 회유와 협박이 있은 듯합니다. 너와 너의 부하들까지 모두 내란죄로 감옥에 보내겠다. 시키는 대로 해라. 인터뷰관 내가 말하면 그냥 예라고 하고 박선원 내란 조작범이 수첩에 적어 힌트를 줄 테니 눈치껏 보고 대답해라. 이런 식의 협박이었을 것입니다. 이는 십이월 육일 유튜브를 여러 번 보다 보면 조금씩 보입니다. 결국 곽종근 사령관은 이천이십사년 십이월 오일부터 내란 조작범 김병주, 박선원에게 협박 및 회유당하여 유튜브를 찍고 중간 두목격인 박범계가 소개시킨 변호사를 만났고 그 변호사의 지시로 자수서를 쓰고 그 자수서에 대통령님과 이 차 통화 내용을 조작하여 내란 프레임을 씌웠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국방위에 출석하여 거짓된 이 차 통화 내용을 공개하였습니다. 그 이후에도 박범계, 부승찬의 변호사 조력은 계속되었고 구속 후 보석으로 석방시켜주고 징계를 해임으로 낮춰주는 등 내란 조작범들은 지금도 곽종근 사령관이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당근을 주며 회유와 협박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제가 기자회견 간 김용현 장관님을 원망하던 모습을 보고 저까지 회유하면 내란 프레임이 완성되겠구나 판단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십이월 십일 점심시간 국회 삼백삼십삼 호실에서 저는 자연히 따라올 것이라 생각한 듯 제가 있는 상태에서 곽종근 사령관을 회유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거짓으로 국민을 선전선동하는 내란 조작범들이 싫었습니다. 특히 가짜뉴스로 군과 칠공칠 특임단을 모욕하는 행태가 너무 싫었습니다.
그리고 내란 조작범 박범계, 김병주, 박선원, 부승찬의 저에 대한 공격이 시작되었습니다. 가짜뉴스에 대한 반박. 가짜뉴스를 통해 국민을 기만하고 선전선동하는 내란 조작범들은 조직적입니다. 행동하는 박선원, 김병주, 부승찬은 말단이고 박범계는 우리법연구회, 문형배, 민중기와 함께 그 위에 있습니다. 또 그 위에도 있을 것입니다. 이들은 민주노총의 지시를 받은 좌편향된 언론을 앞세워 거짓으로 국민을 속이고 대통령의 합법적인 비상계엄을 내란으로 몰고 있습니다. 민주노총의 간첩이 많다고 하니 북한과 내란 조작범들이 연결되어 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반드시 모든 진실을 밝혀내야 합니다. 이번 입장문 발표 직후에도 기다렸다는 듯 더불어민주당은 계엄군이 오히려 피해자였다는 궤변으로 사실을 왜곡했다. 시민과 국회의원을 향해 무력을 행사했다. 언론인을 폭행했다. 군이 국민을 향해 총구를 겨눴다. 파면은 징계 조치라 재판 중에 가능하다는 궤변으로 또다시 국민들을 선전선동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역시 제가 헌법재판소 증인 및 이후 국방위의 진술을 뒤집었다와 안기령 쇼를 언급했습니다. 저는 헌법재판소 증인 출석과 마지막 검찰 조사를 마칠 때까지 어떤 국회의원 요청에도 응하지 않았습니다. 저의 기억과 진실이 오염될 것이 우려되어 거부했던 것입니다. 안기령 쇼는 자영업의 모든 것, 한미일보, 엠비씨 삼노조 등의 영상을 보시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말단 행동대장 내란 조작범 박선원도 역시 쓰레기 방송에 나와 순 거짓말을 늘어놓았습니다. 김현태가 이천이십사 년 칠월과 팔월에 윤석열 대통령님 내분과 계룡대에서 골프를 쳤다. 그래서 내란 주력부대로 포섭되어 최선봉에서 국회를 침탈했다. 김현태가 말을 뒤집는데 성일종 국방위원장 등 국민의힘이 개입한 듯하다. 김현태 하나를 불러 국방위를 했다. 그리고 또 뻔한 케이블 타이를 언급했습니다. 인사청탁을 했다와 더불어 늘 같은 레퍼토리입니다. 저는 골프 친 적 없고 헌법재판소 증인 출석이 끝날 때까지 누구도 만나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인사청탁도 없었고 케이블타이로 사람을 포박한 적도 없습니다. 당시 국방위는 제가 언급한 회유가 모두 사실이다 보니 민주당 이삼 명만 들어와 저를 협박하는 듯한 고성만 지르고 나가버려 국민의힘 의원들만 남아 진행했던 것입니다. 이후 모든 국조특위에서 저를 배제시켰습니다. 그리고 케이블타이는 저와 국회에 불려간 부대원들 모두 테러범 포박용이며 필요시 다용도로 사용 가능하다라고 진술했는데 내란 조작범 박선원은 케이블타이에 한이 맺혔는지 아무도 믿지 않을 거짓말을 아직까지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는 진리입니다. 당시 제가 건물 봉쇄를 해야 하니 항상 휴대하는 케이블 타이이지만 더 챙기고 청테이프나 자물쇠 등이 있으면 가져가자라고 지시했다는 사실이 많은 부대원들의 메모와 증언을 통해 이미 증명되었습니다. 성일종 위원장에게 인사 청탁했다는 헛소리를 빼먹지 않고 하고 있는데 당시 녹취록이 있으니 내란 조작범 박선원은 자신 있으면 모든 것을 걸고 고소 고발하기 바랍니다. 말씀드리고 싶은 왜곡된 진실이 너무 많아 오늘도 길어졌습니다. 죄송합니다. 마지막으로 대한민국 호국보훈협회 회장님께서 보내주신 글을 공유드립니다. 회장님, 감사합니다. 명령의 딜레마와 국방부의 신의, 제복의 명예를 누가 훼손하는가? 군 조직의 근간은 상명하복의 질서에 있다. 이는 군대의 효율성을 위한 장치를 넘어 국가 안보를 지탱하는 최후의 실존적 원리다. 최근 십이삼 비상계엄 사태와 관련해 현장 지휘관들에게 내려진 파면 조치는 우리에게 근본적인 의문을 던진다. 지휘계통의 상층부에서 발령된 엄중한 명령을 수행한 군인에게 사후적 정치 상황을 근거로 모든 책임을 전가하는 것이 과연 조직의 정의에 부합하는가 하는 점이다. 현장의 지휘관은 법률의 정당성을 매 순간 가려내는 헌법학자가 아니다. 특히 국가 통수체계의 정점에서 내려온 명령을 마주할 때 군인에게 주어지는 선택지는 지극히 제한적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방부가 내란 음모라는 정치적 프레임에 편승하여 현장 집행자들에게 연금 삭감과 파면이라는 극단적인 징계를 내린 것은 군 조직 스스로가 자신의 작동 원리를 부정하는 위험한 선례가 될 수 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지점은 국방부가 조직 구성원을 보호해야 할 최소한의 신의를 보여주고 있느냐는 것이다. 김현태 전 단장이 부하들을 안타까운 피해자라 칭하며 흐느꼈던 장면은 현장의 지휘관이 고독한 책임감과 동시에 자신들을 지켜주지 않는 상급 기관에 대한 무언의 항변이다. 국방부가 사태의 본질을 규명하기보다 정치적 파고에 휩쓸려 소속 군인들을 방패 삼아 위기를 모면하려 한다면 이는 조직의 심장부인 충성심과 사기를 스스로 잠식하는 행위다. 조직이 구성원을 지키는 울타리가 되어주지 못할 때 그 조직은 존재 이유를 상실한다. 국방부가 정치적 논리에 밀려 제복 입은 이들의 헌신을 내란 가담으로 손쉽게 규정하고 그들을 사지로 내모는 것은 비겁한 면피에 불과하다. 책임의 추궁은 엄격해야 하나 그것은 명령의 최종 설계자와 긴박한 현장의 집행자 사이에서 정의롭게 분별되어야 한다. 집행자에게 모든 사법적, 행정적 단죄를 몰아넣는 방식은 책임있는 기관의 자세가 아니다.
국방부는 단순한 법 집행기구가 아니라 국가를 위해 헌신하는 이들의 명예를 수호하는 최후의 보루여야 한다. 군인이 국가의 명령을 따르는 이유는 내가 조직의 지시를 이행했을 때 조직 또한 나의 삶을 지켜줄 것이라는 굳건한 신뢰가 있기 때문이다. 국방부가 이 믿음의 고리를 스스로 끊어낸다면 앞으로 그 어떤 군인이 국가의 절박한 부름에 주저없이 응답하겠는가. 제복의 무게를 감당하는 것은 군인 개인이지만 그 제복의 명예를 지켜내는 것은 국방부의 몫이다. 김현태 단장은 참된 군인 정신의 소유자임이 분명해 보입니다. 그러기에 정의로운 국민들이 그의 편이 되어주고 응원을 하고 있으며 향후 김현태 단장은 더욱 국가의 간성이 되는 인물로 태어나게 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더욱 많은 국민들의 관심과 응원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